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한 달 전에 테니스를 치다가 다리 근육을 좀 다쳤습니다. 제가 그동안 운동을 진짜 안 하기는 한 것 같은 게, 그날 사실 베스트로 막 엄청나게 감아치고 막 그런 게 아니거든요. 물론 이제 체력이 안 되니까 그렇게 못한 거지만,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다리 근육을 다쳐가지고 사실 조금 우울합니다. 그래서 운동을 좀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더 추워지기 전에 운동을 좀 하려고 모임도 좀 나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, 이제 레슨만 계속 하다 보니까 이렇게 툭툭 맞춰주는 볼에 점점 익숙해져가지고 내가 공격적으로 쳐야 될 때 나도 모르게 이제 습관적으로 좀 이렇게 툭툭 맞춰주는 느낌이 좀 많이 나오더라고요. 이게 감아치려고 노력을 해도 예전처럼 잘 안 감아쳐지니까 기분이 좀 그렇더라고요. 이제 저는 현역이 아니기 때문에 현역 때처럼 볼을 칠 수 있는 시간도 없고, 그렇기 때문에 볼이 안 맞는 거는 저 스스로도 어느 정도는 이제 감안을 합니다. 운동량이 당연히 이제 예전처럼 그렇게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. 근데 다치는 거는 진짜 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문제예요. 왜냐면 그래도 가끔 한 번씩은 이렇게 모여가지고 테니스 치고 해야 되는데 좀 걱정도 많이 되고 근육 상태도 다시 좀 좋게 만들어야 될 것 같고, 그래도 한 게 있는데 하면은 뭐 되겠죠. 일로 와봐. <laughs> 아이고 아이고. 제가 공을 며칠 쳤잖아요. 근데 치면서 탑스핀을 강하게 이제 만들려고 노력을 좀 하니까 첫날, 이튿날 이렇게 잘 안 나오다가 오늘은 그래도 조금 힘이 약간 더 탑스핀 쪽으로 잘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. 금방 나오는 것 같고, 4일차, 5일차 시간이 될 때마다 운동을 좀 하면은 더 잘 만들어지지 않을까. 솔직히 저는 지금 탑스핀보다 더 중요한 게 제 다리예요. 오른손잡이 기준으로 포핸드를 탑스핀을 강하게 치려면은 이 오른쪽 다리가 굉장히 힘이 중요하거든요. 근데 자꾸 포핸드를 이제 강하게 만들려고 하니까 오늘도 1시간 랠리하고 1시간 이제 두 게임 정도 했는데 살짝 끝날 때쯤 되니까 또 느낌이 오는 것 같아요. 생각난 김에 운동을 좀 해야겠네요.
심심해? 자, 여러분 몸을 전체적으로 봤을 때 뭐 코어가 중요하고 그 다음에 뭐 어깨 이런 데 뭐 힘이 중요하다 뭐 이런 거를 떠나서 이제 딱 부분적으로 손목만 놓고 봤을 때 테니스에서 손목이 어느 방향으로 가장 이제 강해야 되냐면은 이게 탑스핀이랑도 굉장히 연관이 깊습니다. 지금은 그냥 탑스핀으로 딱 설명을 드릴게요. 이렇게 무릎 위에다가 아령 같은 거 있으실 거 아니에요. 가벼운 것도 괜찮아요. 자, 이렇게 보면 탑스핀을 걸 때 이렇게 손목이 나와야 되잖아요. 근데 이쪽, 그러니까 한마디로 여기서 이 느낌 있죠? 이 느낌도 이제 물론 중요한데 테니스에서 손목의 힘이 가장 잘 나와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은 이쪽이에요. 이쪽. 이쪽 힘이 강하게 좀 받쳐줘야지 이 동작이 의미가 있게 되거든요. 근데 대부분 이 동작만 하고 이쪽에 힘 패턴이 잘 안 나오게 되는 분들이 생각보다 되게 많으세요. 이쪽 느낌보다는 그냥 이 보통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렇게 손목 운동하는 거 있죠. 이 운동을 할 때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이렇게 손가락까지 쭉 내렸다가 끝까지 말아지는 훈련을 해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. 이쪽에 관련된 힘이 가장 베이스로 밑바탕이 되어줘야만 와이퍼 스윙들이 의미가 있게 되는 겁니다. 이쪽 힘이 잘 안 나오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 그런 분들이 그냥 뭐 프로들이 이제 뭐 와이퍼 스윙을 한다 뭐 그런 설명들이 굉장히 대중적으로 온라인에 많이 있기 때문에 그것만 보고 그냥 그 동작만 하면은 완전히 다른 샷이 돼버리는 겁니다. 여기를 강화해가지고 좋아질 분들이 동호인 분들 중에서 굉장히 많아요. 이런 식으로 무게 같은 거는 막 이런 식으로 10kg도 있는데 무겁다. 10kg 원래 했는데 안 되겠다. <laughs> 여러분 무겁지 않게 가볍게 많이 해주시는 게 테니스는 좋아요.